선생님 새해 돼가지고 제가 이천십팔 년 댓글들을 모아서 이번에 댓글 읽어주는 남자라는, 네, 이천십팔 년 작년이죠.
이천십팔 년? 어, 발음 좀 조심해야 되겠다.
댓글들 모아서, 네, 댓글 읽어주는 남자 그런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 제가 프린트를 했으니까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맨 위부터 읽어주시면 돼요, 원장님.
아, 잼잼티비.
누구요?
잼잼티비.
아, 네.
음, 어, 영상 퀄리티가 점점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 점점 발전하는 톱스타 너무 좋습니다. 아, 뭐. 네. 이창규님, Happy New Year. 박반장님 잘생김요.
선생님 아시는 분이?
아, 이런 거는 뭐 너무 많이 들어서.
이 뭔 개소리야!
그다음 최진희님, 박반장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잼잼 인테리어 티비에서 목수편 보고 왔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와닿는 말만 하시더라고요. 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네이버 메일로 귀찮게 했던 대학생입니다. 호호. 저 일, 목수일 이제 이 주차 됐는데 너무 힘들지만 재밌네요. 아, 어, 이분한테는 또 제가 또 특별히 또 좋은 얘기를 댓글을 또, 어, 달아드려야죠. 네. 거의 다 뭐 이렇게 다 좋은 말들만 있네요. 네. 예상했던 대로.
음.
네. 존피님, 존피. 네. 톱스타 X 밀워키 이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다셨는데 협찬받은 티 너무 나네요. dewalt 거 다 따라 샀는데 유유. 이거는 뭐 박시형님, 톱스타 X 밀워키 영상을 보고 역시 또 댓글 다셨, 주셨네요. 네. 스폰? 크크크. dewalt 제품 잘 보고 있었는데 점점점. 네. 아, 너무 참 <laughs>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네요, 이 부분은. 아, 뭐 거의 뭐 이제 대부분 다 그냥 스폰 받은 걸로 다 이제 아시는 것 같은데, 아, 스폰 안 받았고요. 네. 스폰 줄 만한 그런, 어, 회사가 아닙니다. <laughs> 밀워키라는 큰 회사는, 어, 저희 같은 이제 쪼무레기들한테 <laughs> 그렇게 스폰을 해주는 그런 회사는 아니고, 아, 저희는 이제 정식으로 이제 대리점 계약을 해서, 어, 이제 공구 상가를 오픈한 거기 때문에, 어, 저희가 다 이제 구매를 한 겁니다. 이 제품은 뭐 저희가 어쨌든 판매를 하기 위해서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아, 뭐 진짜 줄자 하나, 네, 스폰 받은 거 없고, 네, 조끼 하나 받았습니다. 인간적으로 조끼. 네. 어쨌든 결론은 스폰은 없다는 거. 네. 어, 그리고 참고로, 어, 스폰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네. 보고 있나 밀워키? 네.
아, 성경류님께서 또 톱스타 X 밀워키 영상을 보시고 협찬인가요? 개런티 받은 건가요? 점점점. 네. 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스폰은 없다는 거 다 설명이 된 것 같기 때문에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나라님께서 밀워키 협찬 받은 거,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어? 밀워키 협찬 받은 거 다 티남. 아, 네, 거래명세서 좀 가져와봐. 스폰은 없다는 거. 나, 나나, 나아 님께서 등, 든든히 영상을 보시고, 어, 아, 영상이 점점 재미가 없어지네. 크크. 음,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네. 든든히 영상 재밌지 않았나? 괜찮, 괜찮지 않았나요? 든든히 영상? 네. 누가 편집했지?
다음 거 읽어주세요.
<laughs> 네. 다음 댓글입니다. 음, 우순기님, 폼건 활용법 영상을 보시고, 어, 댓글을 또 달아주셨네요. 네. 정말 전문가가 아니면 영상 올리는 거 자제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아, 자제 하지 말라는 건가요? <laughs> 네, 제가 또 나름, 예, 열심히 또 하고 있는 직업 중에 하나가 이제 유튜버인데, 예, 영상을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하는 건데, 자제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이런 댓글도 나오게 된 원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네. 어, 놓친 부분이 있거나 좀 사전 설명이 부족했거나, 음, 혹은 정말 미흡했거나, 예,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런 지적을 또 하시는 게 아닐까, 예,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예, 또, 어, 노력으로, 예, 이런 댓글들이 좀 없어지도록, 예, 하겠습니다. 예, 노력하겠습니다. 예. 아, 다음 강한규님이 <laughs> 슬라이딩 레일 영상을 보시고, 예, 엘에이 생각 좀 하고 연구 좀 해서 올려라. 아님 어디 가서 좀 배우고 오던가. 엘에이에 가서 좀 생각을 하고 와야 되나? 노력하겠습니다. 예. 다음 댓글입니다. 김선우님, 사무실 천장 작업, 예, 영상을 보시고 작업 신발 불량입니다 라는 댓글을, 아, 요거는 제가 바로 이제 그 다음날, 예, 안전화를 구비를 해서 바로 개선했습니다. 바로. 예. 다음 댓글입니다. 제임스 로님, 예, 어, 이름 멋지네요. 제임스 로. 멀티커터, 아, 우리 그, 어, 초창기 영상이죠. 그 조회수는 이제 엄청나게 기록을 했지만 사실 음, 박반장의 좀 흑역사에 가까운, 예, 그런 영상을 보시고 댓글 남겨주셨는데, 예, 별로 유용하지 않은 공구 왜 리뷰하지? 안 쓰시는 분들은 뭐 안 유용하고, 쓰시는 분들은 또 유용하게 또 쓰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예. 하땡땡님, wainscoting이 뭐냐고요. 노가다 하면서 한국말 좀 쓰자. 예. 근데 노가다가 한국말인가요? 네, 앞뒤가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지오디피엠님, 말투만 봐도 아랫사람들 되게 피곤할 것 같네. 피곤한가요?
아, 저는 안 피곤해요. 저는 안 피곤해요.
네. 김대리님, 또 피곤, 피곤한가요? 아니씨, 제가 피곤하게 하나요? 다들 피곤하다는 듯이 지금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네. 저는 뭐 전혀 이렇게 아랫사람들에게 피곤한 손님 오셨나? 케이케이 일 님께서 모자 좀 꿰매든가 새로 사든가. 네, 모자 새로 바뀌어 있죠 지금. 네, 모자를 참고로 저, 어, 이제 플로우님께서 선물을 해주셔서, 네, 집 지어주는 남자 플로우 성대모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집 지어주는 남자 플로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집 지어주는 남자 플로우입니다. 네. 공일공 님께서 말하는 것만 봐도 성격이 꼬장꼬장할 것 같네? 좀 심하게 악성 댓글 같은데요, 이거는? 응? 전화번호를 이렇게 해놓은 거는 그냥, 그냥 뭐 한번 뜨자는 건가요? 이거 자, 전화번호에서 전화해라? 이거 이건가요? 한번 해볼까요, 진짜?
진짜 하시게요?
응, 한번 해보지 뭐. <laughs> 이거, 이거는 거의 뭐 그냥, 그냥 인격, 인성으로 저기 이렇게 하겠다는 거 아니야, 이런 거는?
진짜 하시려고요?
음.
<laughs> 아니, 그 아이디가 왜 그렇게 되죠, 갑자기?
야, 네 전화가 왜 울리냐?
제가 아니, 아니 그 아니 뭐지?
<laughs> 미치겠다. 야, 네 전화, 네, 이 너 전화 너, 너가 단 거냐?
저는 댓글 저는 댓글 단 적이 없어요, 아니요.
야, 근데 네 전화가 왜 울려 지금? 아, 미치겠다. 제이제이제이지 님께서 목소리 좀 그만 깔고 하지?
제 목소리가 이렇게 깔았나요? 제 목소리 깔지 않았는데, 예. 뭐, 원래 좀, 예, 좀, 이게 좀 톤이 좀 낮은 편이라, 예. 뭐 특별히 깔지는 않았습니다. 예. 다음 댓글입니다. 여기 또 전화번호가 있는 거 보니까 좀 도전적인 댓글인 것 같은데, 공일공 님께서 박반장 되게 멋있는 척하네. 하, 또 이런 도전적인 댓글은 또 한번, 음, 받아줘야 되지 않을까. 그럼 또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라고 하시려고요?
나 원래 멋있다. 나 원래 멋있다.
No! God, please, no! No!
환장하겠네 진짜. 야, 니네들 그냥 회사 나가. 내가 그렇게 멋있는 척했어? 나 원래 멋있다. 여러분은 지금 악마의 편집이 아닌, 예, 진짜 악마를 보고 계십니다. 예.
지금까지 나왔던 이런 모든 안 좋은 이미지나 이런 것들은 다 저기 카메라 감독.
안녕하세요, 박반장입니다. 예, 이천십구 년 황금돼지해, 예, 새해 인사를 좀 드리게 됐습니다. 예, 늦었지만, 어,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애청자분들, 어, 모두 모두 새해 복, 어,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에 저희가 일월 일일 영상으로, 어, 새로운 시작이라는 타이틀로, 어, 정말 이제 야심차게 유튜브 채널을 좀 새롭게 시작을 했는데, 어, 나름대로, 어, 성과가 좀 좋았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어, 구독도 많이 해주셔서, 어, 구독자들도, 어, 많이 늘고, 예, 조회수도 많이 늘고, 어쨌든 좀, 음, 나름 큰 성과를 좀 거둔 한 해였는데, 어, 아쉬웠던 부분도 있었고, 어, 저희가 좀 봐도 미흡한 부분들도 있었고, 어, 부족한 부분도 있었고, 예. 어쨌든 여러 가지 좀 상황들이 있었지만 어쨌든, 어, 이천십구 년 황금돼지 해에는, 음, 또 다른 시작이라는 타이틀로, 어, 저희가 정말 유튜브 영상을, 어, 정말 진짜, 어, 초보자들도 보기 쉽고, 어, 기존에 목공일 하시는 분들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정말 야심차고 알차게 지금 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예. 어, 올 한 해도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예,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어, 더욱더 사랑해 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더 열심히 노력해서, 음, 올 한 해는, 어, 정말 모두 모두 좋은 성과가 있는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이천십구 년, 어, 모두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